안녕하세요. 와, 저는 다시 대전입니다. 이렇게 관중석으로 나가는 길인데요. 이 뜨거운데 벌써 선수들이 나와서 훈련을 하고 있네요. 오늘 <laughs> 뜻깊은 경기가 오늘 6시부터 이제 펼쳐지게 되죠. 와, 하늘 굉장히 파랗죠. 하지만 기온은 뭐 엄청납니다. 어제 경기 1차전은 한화이글스의 4대0 완승으로 끝났고, 와이스가 잘 던지기도 했고, 공수에서 한화가 훨씬 짜임새 있는 모습. 랜더스는 조금 뭐라 그럴까, 타선이 많이 침체된 모습에서 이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주포 한유섬까지 빠진 바람에 더 그렇고요. 최정이 살아나는 게 중요한데 어제 파울 홈런 2개를 치면서 어느 정도 감각이 좀 회복되나 싶은 그런 감은 있었습니다. 떠나서 오늘 정말 엄청난 경기, 기대했던 경기가 펼쳐지게 되는데, KBO 리그 175승의 김광현, 그리고 114승의 류현진. 물론 두 선수가, 류현진 같은 경우는 뭐 메이저리그 10년을 뛰었고 김광현도 2년을 뛴 그런 경력이 있는 명실상부 KBO 리그 사상 최고의 좌완 중에 두 투수가 오늘 드디어 맞붙게 됩니다. 그것도 가장 뜨거운 날에 36도, 7도, 8도, 체감온도 42도까지 올라가는 날이거든요. 이 두 선수가 실은 15년 전에 대전에서 맞붙은 거의 맞붙을 뻔한 일이 있었어요. 제가 그때 다른 방송에서 중계를 하고 있었는데 오프닝까지 마치고 불펜에서 몸도 풀고 어제 류현진 선수 만났는데 류현진 선수도 기억을 하더라고요. 오프닝에서 불펜에서 몸 풀고 막 그러는데 비가 좀 내리고 실은 경기를 못할 정도의 폭우는 아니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뭐 여차여차 어쨌든 경기가 취소가 되는 바람에 오늘 15년 만에 두 선수가 다시 맞붙게 됩니다. 다시가 아니라 처음이죠. 이런 멋진 대결이 그때 성사가 됐더라면 과거 선동열, 최동원 그 급의 매치업이 됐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는데, 이제 선수생활 황혼을 바라보는 두 베테랑 투수, 좌완 투수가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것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6시부터니까요. 5시 45분부터 Spotv2에서 뵙겠습니다.